셋, 넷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언니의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와.
박수!
불어, 빨리 불어.
소원 빌고 끄세요.
호 불어.
불어 빌고 있어.
와, 선물 선물 엄마 알지 알지 마.
선물. 어, 알았어. 안 끌게.
선물.
와,
진짜 선물. 누나 여기 선물.
와.
선물. 네.
와, 박스가 무거운 박스다.
야, 선물 보여줘라.
이게 뭐야 이게?
유진이의 선물.
아니 왜 거예요?
아니,
아 좀 진짜 개판처럼 진짜.
준이 누나의 생일.
이거 언니래. 이거 언니래.
아, 이게 누나래?
개판이네.
이거 케이크고.
내 생일도 보여줘야지. 내 생일 선물.
빨리 먹으러 가자.
어, 할머니도 선물 줬어.
방에 있잖아.
자.
나 케이크 먹자.